야! 자, 자, 이거 끝나고, 끝나고, 끝나고 하, 하고 선생님 보여주세요. 그 다음, 이거 단어 중요하고요. By hand, look forward to ing. 자, 이거 중요하고, 나머지, 어, 이거는 시, 테스트 봅니다. 단어 테스트.
선생님, poem, poet, poetry가 헷갈려요.
다음 시간에. 야, 그래. 자, poem은 시, poet는 시인. 그 다음에 이거는 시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시, 총칭하는 거야. 시를 다 들어가는 거. 뭐, 시도, 시도 들어가고, 음문도 들어가고, 뭐, 뭐, 시조도 들어가고, 뭐, 여러 가지 다 합쳐서 얘기하는 겁니다. 자, 다음. 자, 이거 끝.
그
지, 끝지. 하지마. 지,
G
지, 별표,
G X
X. 자, 그 다음, 지, 지, 지,
G G G
지,
G
지,
G
지.
G
어, 잠깐만. 이거 지, 지 아니야. 지워.
X
뒤에서 할 거야.
G
지, 지,
G G
X,
G
G,
G
G,
G
G,
G
G,
끝.
끝.
G
그 다음, G, G, 다음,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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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끝, 끝.
G
자, 끝. 자, 시작.
자, 끝납니다, 오늘. 자, 인도 초등학교 때 뭐 했니? 몇 번? 초등학교 때. 불러!
C요.
자, 자, 문학 잡지 만들었다. 내가 중학교 때,
A.
자, 백석 수, 손으로 수기 썼어. 나 대학교에서, 교도소에서 이거죠. 자, 다음. 자, 여기 뭐 들어가? 시는 쓰여졌다 오래전에. 그러나 여전히 남아있다. Remains. One of Korea's favorite. 뭐야? 불러야지.
Poems.
Poems. 불러, 불러, 불러. 자, 이거 딱 한 번만 하고 끝이야, 이제. 이건 이제 안 해. 학교에서 안 나갔지? 이거 마지막으로 하는 거야. 선생님 학원에서. 그리고 심지어 뭐를 만들었다?
Literary
Literary magazine. Literary magazine. 그의 교수는 그의 계획에
Against.
자, against. 중요하다. 자, 그 다음 would not allow the publication.
네.
자, 그 다음 감옥에서 사망했다. 뭐?
Harsh treatment.
Harsh treatment. Harsh
Treatment.
treatment. 자, 그 다음 순서.
He played soccer.
야. 아니, 순서 아니야? 번호 매기는 거 아니야?
예.
네.
이거 몇 번?
일 번, 삼, 이,
이거 다음. 이거. 그 다음.
오,
자, 다음, 다음. 자, 그는 또한 뭐야? Loved. 그 다음
Swimming
sewing
so much.
so much that
Sewed, sewed,
he sewed.
sewed,
자, 그 다음 그의 학자 대학교 시절 동안 그는, 자, 불러.
wrote, poetry, poetry, poetry.
Wrote poetry
어, where he
where he expressed
expressed feeling
feelings. 자, 그 다음 it was
Just a,
Just
a few months
a few, a few months
later,
later that.
that that
강조구문, 강조구문 이거 중요하다. 그 책은
given
자, 부여받았다. 수동태. 그 다음
the title,
제목을, 그 다음
the poet, poet
그 시인이 목적격 생략. The poet
had thought, thought
had 대과거 had thought
of
of many years,
many years before.
이어지
many years 수년 전에 before. 자, 그 다음 일 번은 뭐 원인과 결과. 그는 그의 사촌이, 그거는 그와 그의 사촌은 좋아했다 문학을. 그러면
E
그들은 매거진. 자, 다음 이 번 그는 원했다 드문 희귀한 시책을 갖기를.
C
C. 그 다음 그는 문학을 공부하기로 원했다 대학교에서.
A
A. 쟤는 왜 이렇게 조용해? 야, 뺀질이 똑바로 안 해. 너도 불러야지. 자, 일본 경찰은 생각했다. 그가 독립운동의 일원이라고.
D
자, D. 자, 그의 시집은 출판됐다. 천구백사십팔 년에.
P
B
자, 됐고요. 자, 그 다음 윤동주는 태어났다. 천구백십구 년에. 그리고 어린 소년으로서 그는 많은 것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T
Literature,
literature, 문학은 그의 favorite 가장 좋아하는 것이다. 또 비록 그의 부모님이 그가 뭐가 되기로
Doctor,
의사가 되기로 원했지만 그는 문학을 대학에서 공부했다. 어디에 있는?
Seoul,
서울입니다. 일본 아니야. 졸업 후에 그는 어디로 갔다?
Japan,
Japan, 일본으로 갔다. 한층 더 많이 공부하기 위해서. 얼마 후에 그는 체포되었다. 참가해서 독립운동을. 그는 죽었다. 그 한국이 뭘 얻기 전에
Independence,
어, independence, 독립을 얻기 전에. 자, 나머지 끝. 자, 이제 어법입니다. 자, 뭐가 먼저야? 먼저 온 거에 일 번.
You had
대과거 썼죠? 이게 먼저. 그 다음, 이게 일 번. 대과거 쓴 게 무조건 일 번. 그 다음, 일 번. 자, 그 다음, he said that had finished. 이거보다, 말한 거보다 끝난 게 먼저니까. 그 다음, 후회한 거보다 그 전에 세차한 거지? had 피피. 그 다음, 집에 왔을 때 먼저 먹었지? had eaten. 이거 다 빠지면 뭐 과거 시제로 쓰거나 이거 빠지거나 이러면 틀려. 어법 잘 눈으로 박아놔. 나는 결코 본 적이 없다. 캥거루를 호주 가기 전에. 호주 가기 전에 본 적이 없으니까 과거보다 이전이니까 had seen이야. 그럼 어떻게 나오면 틀려? I saw 이러면 틀리다. 자, 다음. 자, 아, he found that somebody. 그는 발견했다. 누군가가 그의 방 청소를 한 거를 발견한 것보다 먼저니까 had cleaned. 그 다음 had washed. Had 빠지면 안 돼. 나는 매우 배고팠다. 뭐 때문에? Had, had not eaten. 자, 그 다음 말했다. 가, 그가 고쳤다고. Had fixed. 이거는 얼마나 오래? Had worked. 과거야. 과거 이전이니까 대과거 써야 된다. 자, 여기도 had finished. 그 다음에 had lost. 이런 거 잘 봐야 돼. 이렇게 나오면 무조건 틀려. 지금은 보이는데 이게 어떻게 나와? 일, 이, 삼, 사, 오. 여러 개 섞여갖고 같이 나오면 잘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 머릿속에 꼭 기억하고요. 자, 다음. 자, 여기가 had 피피지?
네.
그 다음에 그의 우산을 잊어버렸다. 그의 엄마가 준, 이 엄마 준 게 먼저 had given. 그녀는 부산에 왔다. 뭐 하기 전에? 열여섯 살이 되기 전에 부산에 왔다니까. Wow, 이거 별표. 그럼 여기를 뭘로 바꿔야 돼?
Was.
Was. 그러면 여기를 뭘로 바꿔야 돼? 여기는 안 바꿔도 되죠?
네.
어, 이거 주의해서 이쪽, 요, 요쪽을 바꿨네, 이제. 자, 차가 고장나기 전에 십오 년 동안 소유했다. 가지고 있었다.
Had.
과거.
Had.
자, 가지고 있었던 게 먼저지. Had, had. 그 다음에 그가 저 차가 망가지기 전에
Broke.
과거. 자, 주한이는 어머니가 깨 꽃병을 깨뜨렸다고 말씀드렸다. Told이니까 깬 게 먼저니까 had broken. 경찰은 운전했다 말했다. 말한 게 과, 먼, 과거. 그 다음에 빨간불을 지난 게 무시한 게 먼저. 그러면 had driven.
Live.
자, 우리 이모는 런던에 여러 번 가봤기 때문에 그 도시를 잘 알았다. 안 거는 과거, 방, 방문한 거는 그 전.
C
자, 그 다음 지금 last Friday 지난주에, 이거 중요하다. 지난 금요일에 it was 미스터 파터스의 칠십 번째 생일이었습니다. His daughter, 그의 딸은 그에게 파티를 열어줬다. 열어줬다는 throw, 파티를 던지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영, 양놈들은. 그러면 threw를 써줍니다. 과거, throw, 과거, throw, 과거 분사, thrown. 자, before, 그의 딸이 뭐 하기 전에, 외출하기 전에 케이크를 사기 위해서. 그러면 과거,
멘트.
그녀는 풍선은 이미 불어줬다. 그럼 그 이전, 불다.
드.
had pp, blown. 자, blow, 과거, blew. <coughs> 과거 분사, blown. <coughs> 잘하고 있니?
네.
자, 또한 너는 이번 주 빠질 거야, 토요일날.
아니요.
올 거야. 또 계곡 가는 거 아니야. 계곡 가다, 계곡 또 가면 빠져 죽는다. 위험하다, 거기. 어, 거기 물귀신 있어, 밑에. 많이 빠져 죽, 진짜로 많이 빠져 죽어.
근데 두 번이 물귀신한테 홀린 것 같아요.
계곡이 더 무서운 거야.
계속 자꾸 셋을
그 여, 귀신이랑 사귀나? 계곡 진짜 무서워. 야, 계곡은 진짜 무서워. 그거 어떻게 될지 몰라, 거기.
근데 거기선 죽고 싶어도 죽을 수가 없어요. 물이 허리밖에 안 와요.
깊은, 근데 또 매력이 깊은 데지 또. 싹. 이렇게 했다가 올라올 것 같은데 밑에서 잡아당기고. 또 거기 뭐 이렇게 걸리고 막 물살에 빠지고 그리고 죽는데 어른들도 죽어. 조심해야 돼. 또한 그녀는 테이블을 파티 위에 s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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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t이니까 과거. 그녀가 집에 왔을 때 그녀의 아이들이 풍선의 반을 갖다가 뭐 했다?
헤드
터뜨렸다. 피 하나 더 주고. 그러면 이게 먼저 일어났네. 이게 터뜨린 게 had popped. 그녀는 화내지 않았다. 왜냐면 그녀는 추가적인 풍선을 불어나, 저, 가지고 샀기 때문에. 산 게 먼저니까 had bought.
헤드
잘 보세요. 자, 다음. 자, 자, 이런 거 다 나온다. 시험에 잘 봐요. 눈으로 잘 익혀놔. 여기가 과거니까 강조구문 was. 과거니까 과거. 그 다음 사물이니까 that. 그 다음 이천십사 년이니까 이거 장소가 아니니까 that. 그 다음 강조구문은 it밖에 없죠. This 안 된다. 안 되는 거 잘 눈으로 봐놓고. 자, 그 다음 이건 너네가 하고. 자, 넘길게.
자, 이거 뭐야?
이, 이,
It. 자, 그 다음 이거 뭐야?
에,
That.
That 또는 which. 그 다음 이거 뭐야?
이지,
자, 여기 시제가 현재니까 is. 그 다음 이거 뭐야?
Was,
Was.
과거니까 was. 자, 그 다음 it was Spanish that, it was the U S that, it was in a small restaurant that. 나머지 쭉.
쌤, 현우 빼고 다 했어요.
자, 어. 현우는 어디 하고 있어? 갖고 와봐.
저는 멀었어요, 아직.
넌 남들 할 때 뭐 하냐? 어? 남들 할 때 뭐해?
뭐라고?
쌤, 저 글씨 좀만 주세요.
저 동균이요.
아이씨.
아, 나 진짜.
귀여워.
어? 오늘 동균이? 아,
아, 쌤, 안 돼요.
인기지.
아, 동균이 글씨체 이쁘단 말이에요.
청년이 꺼주세요.
동균이? 동균이 이게 짱이네.
귀여워.
여,
쌤, 저 승우만 아니면 돼요.
그나마
너, 너는, 야, 남자애가 남자 입고 달라, 남자 입고 달라면 안 되지. 여자 입고 달라. 야, 시오.
아, 쌤.
쌤,
아, 왜? 동, 우동균인데?
아, 어, 네. 아니, 아니, 아니.
이렇게
동균이한테 제
아, 동균이 거.
얘 소복 액션이
동균이한테 제가 할게요.
야, 우동균인데?
쌤, 저거 제가 하면 안 돼요?
동균이 거 두 개네. 두 개나 제가 할게요.
아, 이거, 이거 동균이야, 이거?
이것도 동균이에요. 동균이 지금 두, 아, 이거
왜, 동균이 왜 두 개야?
아, 쌤, 이거 꺼주세요.
시험이 두 개예요.
쌤, 이거 다 두 개.
어?
두 개예요.
두건이도 엄청나고
두 개 하면 한국어는 이건데
아, 쌤, 동균이 거 둘 다 제가 할게요.
효과는 단어고요.
외경.
오바는 동민이
두건이도 엄청나고
아, 아, 두 개씩 줘야 돼?
수업 맞아야겠네요.
네.
아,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했구나.
쌤, 저, 저 동균이 거.
자, 아, 잘했네. 자, 차연아.
물 보다가
차연이랑 친해 친구.
나 오바 이거 두 개 다 동균이 거예요.
너를 봤거든 수학학원에서.
자, 이시은.
근데 나 야구할 때보다 더 까만 것
아, 쌤, 안 돼요. 저.
아, 쌤 싫어.
같다고 막 그랬어. 보여?
알려줬어? 아, 맞아.
형균, 형균.
너 누나 있고 내가 그 앞자리에 앉았어.
야, 형균.
야, 저.
형균.
쌤, 저는 안 주세요.
너보다 더 까마 나, 나 야구했을 때보다 더
형균.
쌤, 저는 안 주세요.
까맣다고 막
야, 야, 나,
형균.
그랬어.
나도 나도 중간고사 보고 다 보냈.
야, 그 다음에 안, 안 준 사람.
저요.
중간고사 보고 다
설마 승,
누구야?
백쌤한테 보냈는데.
전 승우만 아니면 돼요.
어, 함수.
어.
아무튼
아, 진짜.
예건이 되게
아, 승호야, 나 어떻게, 나 맨날 머리 아프.
쌤, 저 승지 거 해도 돼요?
아, 예건이 노은이
어, 나 맨날 머리 아프다.
아, 승우야, 글씨 이쁘게 써야 너 까만
진짜 큰일 났다.
야, 이 승호, 이거.
실망이야.
예건이.
필지로 바꾸고 싶다.
안 가.
근데 백쌤만 돼.
승지 안 받았지?
다른 쌤은 안 돼.
어.
백쌤이 진짜 진짜 예,
아, 승우 정신머리 없다는 거.
네, 공부는 진짜 확실해.
좀, 좀 떨어질 거든 소리를.
자, 그 다음. 야, 야, 나 선생님 수업 좀 하자. 자, 그 다음, G.
지,
There's a great concert in the forest. 숲에 큰 콘서트가 있었다. October thirty-one에.
네.
자, it was under.
어, 레몬 트리.
이거 잘 봐야 돼. 이거 참조해서. 뭐 아래에 있었다. 콘서트는 개최된 곳은, 이게 개최되다야. 바로! 자, 레, the lemon tree 여기 넣어주면 되겠네요.
레몬 트리.
<clears throat> 많은 동물들이 참가했다. 콘서트에.
아?
자, 이거 뭐 들어가?
It was King Tiger.
어, 이거 강조문 쓰라는 거네. It was, 자, 콘서트를 연 것은
King Tiger.
킹 타이거였다. 그거 어떻게 알았다? 뒤에 기타 쳤다 그랬지? 어? 맞아? 아, 작년에. 그는 작년에 기타를 쳤다. 그러나 그는 지금 올해는 뭐를 쳤다?
드럼.
드럼.
It, 그가 올해 한 것은 it
Was
was drums가 되겠네. 이렇게 되니까 이러 저기 콘서트를 연 것은 누가 되는 거야? 킹 타이거가 됩니다. 이해됐어? 뒤에 내용을 보고 이걸 따져야 돼.
네.
청중은 환호했고 박수쳤다. 물론 그의 공연은 정말 좋았다. 그러나 자, it was his endless effort.
was.
그의 그 끝없는 노력이었다. 뭐 한 것은 모든 동물의 마음을 감동 준 것은, 감동시킨 것은 마음을 이동시켰다는 거 감동시키다야. 자, 됐고요. 자, 이거 너네가 하면 될 것 같고 이거 시험 안 나올 것 같아요. 너네가 하면 돼. 자, 끝.
이동. 오.